그러니까 나는 이제 무서워졌어. 와, 블랙리스트를 가지고 날 사회에서 청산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의 정체가 저 하이브의 청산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구나. 이게 보인 거야. 이건 관음의 영역이에요. 하이브 내부 자료는. 그래서 그것을 배제시켰을 때 경영의 투명화와 실제 하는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 건전한 데이터들을 생산하는 거야. 그러니 하이브가 아프게 매를 맞아야 된다라고 제가 방송을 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가 청산되어야 된대. 국민들이 이 사회에서 삭제되기를 원하고 있대. 본인들의 순수한 의도를 지금 다 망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버니즈분들 물어볼게요. 당신들은 지금 하이브의 청산을 목표로 사회적인 삭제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그런 활동들을 하는 거예요. 하이브는 주식회사예요. 각자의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집합체인 회사라고. 그 회사가 경영상에 나쁜 일들이 있어서 그 경영상의 나쁜 일들 데이터를 만드는 형태들이 눈앞에 띄어서 사람들이 그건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근데 그걸 청산을 한대. 삭제를 시켜야 된대. 이게 뭐지? 국민들은 지금 하이브의 삭제를 요구하고 있대. 하이브의 청산을 요구하고 있대. 본인은 하이브의 청산을 위해서 뛴대. 뭐지 이거? 얘기가 지금 맞아? 아미님들, 글린님들, 피어나님들 본회사에 청산을 요구하고 있대요. 주식하시는 분들, 하이브가 청산을 당한대. 이번 하이브 내부 문건으로 하이브의 내부 문건에 분노하시는 분들, 하이브의 청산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됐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1300명대인 이 사이트에 블랙리스트를 만들고 좌표를 찍어서 공격을 했어요. 그걸 계속 방어하고 있어요. 어느 쪽에 더 건전한 상식과 어느 쪽이 더 건전한 우리 사회를 위한 염원이 담겨 있을까? 그리고 바로 이 방송에 들어오기 전에 제가 오늘 방송합니다 하고 했더니 라이브로 징징거리며 울 거면 안 하니만 못할 것 같다 라는 댓글이 달렸어요. 그리고 지금도 막 계속 달아주시고 막 변명도 해주시고 그러시네. 이분이 뭐라고 징징거리는 거 본인들이 활동하시는 데서 어떤 메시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하이브의 청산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사회에 건전하지 못했던 경영을 했었던 기업이 다른 것도 아니고 내부 문건 하나 잘못 만드는 걸로 인해서 그 잘못 만들어진 내부 문건은 분명히 아티스트한테는 모욕적인 행위고 모욕적인 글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수정을 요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앞으로 하지 말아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하이브의 청산을 얘기해버리네. 님 대단한 채널인데 멋있어. 거악 하이브의 청산을 요구하고 1300명 구독자를 가진 사회적 비판 채널은 우리 사회에서 청산시키려고 해. 레카 채널로 묶어서. 커연 저기 토끼짱님, 근데 중요한 건 이거라. 나는 계속 증명을 하고 있는데 뭘 증명을 하시고 있지 지금? 내가 하나 물어봅시다. 나는 사회적인 비판을 할 때 지금 이와 같은 목소리일 때는 분명히 파란 당 쪽보다 빨간 당 쪽의 의견이 가지신 분들이 이 방송을 더 많이 볼 것 같은데도 제가 파란 피임을 계속 증명하는데 본인은 스스로 민주주의를 얘기하면서 블랙리스트를 만드는데 의견에 힘을 실어주고 그 블랙리스트가 공격을 가하는 걸 거기에다가 힘을 실어주네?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저 하이브라고 하는 거악을 상대로 싸우시는 분이 오 목쇼 박수. 제가 그래서 얘기 드리잖아요. 정의를 주장하시는 분들이라면 정의롭게 싸우시라. 저는 제가 스스로 정의를 주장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처럼 당신들 상대로 한 고소도 당신들을 인지시킬 수 있는 영상 내에 어떤 것들도 안 하고 있어요. 나의 기준이거든. 나는 정의롭게 싸우고 싶거든. 근데 그런 사람을 사회적으로 레카 채널이라고 만들면서 그렇게 블랙리스트를 만들고 공격을 하시는데 리스트 만드는 사람, 공격하는 사람, 조롱하는 사람, 변호하는 사람, 그리고 켜여운 짱님의 의견을 전달하는 사람 이렇게 분리를 해서 저한테 대응을 하시네. 와, 멋있어요. 나는 그렇게 못 살아. 그래서 내가 파란피임을 얘기해요. 쪽에 더 가깝다라고 생각하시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메시지라도 사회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에 나는 파란피임을 계속 얘기를 하면서 당신들한테 증명하잖아. 오늘 커뮤니티에도 내가 증명해놨고. 근데 당신들은 뭐예요? 스스로가 뭘 증명한다고? 야, 국정감사에 드러난 그 일 아티스트들한테는 되게 큰 일이고 그런 일은 기업 경영상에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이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서 행해진 걸로 화를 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빼지고 경영의 건전성을 확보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내는 게 아니라 하이브를 배제시켜야 된다. 이제 이 사회에서 청산을 목표로 하고 있어. 이런 목소리로 만들어버려.